안녕하십니까. 영어교육 1인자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. 무료 동영상 강좌를 열겠습니다. 그건 제가 2007년부터 그 5년 정도 지금까지 매년 한 권꼴로 이렇게 책을 출간을 했는데, 저술하며 출간을 했는데, 그동안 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무료 동영상 강의를 한다고 그러면서 몇 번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못했는데, 이번에는 좀 길게 하려고 합니다. 한 6개월 내 1년을 잡는데, 무료 동영상 강좌가 이렇게 길게 된 이유는 사실은 그건 그렇게 길 필요가 없는데, 그렇게 길게 된 이유는 동영상 이걸 찍어서 올리면 안 올라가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길게 되는데, 파닉스 같은 경우는 제 이제 책이 파닉스뿐만 아니고 영작 독해 문법을 한꺼번에 하도록 되어 있어요. 초등학교 3학년, 6학년 정도 학생이 영어를 처음 배우는데 영작 문법 독해를 하면 어느 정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, 사실은 영작 문법 독해 고급까지 할 수 있어요. 가르치는 방법이 문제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단어를 더 잘 안다고 그러면은 더 이렇게 어려운 문장도 있고 하겠지만 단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쉬운 단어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문장 구조를 설명하는 방법을 잘하면은 고급 문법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관계사를 이용해서 영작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관계사가 들어간 독해도 할 수 있고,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자, 이런 파닉스 같은 책은 이렇게 앞부분은 파닉스, 영어를 어떻게 발음하는지, 또 우리가 듣고 그것을 어떻게 적을 수 있는지, 또 뒷부분은 영작 문법 독해가 들어있는데 이것을 한꺼번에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초등학생들한테 영어를 잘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이런 것은 무료 동영상 강좌라고 그러니까 별 볼일 없겠지 그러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제가 가르친 그 경험이랄지 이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같이 이렇게 공유를 이렇게 쉐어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방법을 가지고 부모님들하고 같이 한달지, 그 다음에 학교에서 또 학원에서 이렇게 가르치실 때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, 이렇게 하는 이유는 독자분들을 위한 그 서비스 차원입니다. 이런 서비스 차원인데, 지금 2월 29일 날 벌써 1회가 올라가 있습니다. 올라가 있는데, 몇 회를 하면서 이렇게 봐서 부족한 부분은 그 워크북을 만들어서 이제 배포를 한달지 뭐 이런 방법을 하려고, 하여튼 1회는 올라가 있습니다. 이런 방법을 아시면 됩니다. 자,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